안녕하세요. 외바늘을 진행하는 박남수입니다. 어, 오늘 제가 이곳에서 이제 촬영을 하고 이곳을 선택을 했는데, 이곳이 며칠 전에 제가 와서 했었어요. 근데 토종 터다 보니까 사이즈가 너무 작더라고요. 아, 한 여덟 치, 크면 아홉 치급 이런 걸로 마리수는 나오는데, 그래가지고 다른 곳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찍어봤죠. 근데 진짜 종어 잡을 만한 데는 다 얼고 참 선택의 폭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룻밤 그냥 즐기는 낚시를 할까 해가지고 이곳에 이제 다시 어, 왔습니다. 근데 그 여러 가지로 뭐 여건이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여간 뭐 마리수에 생각지 않았던 좋은 사이즈 좋은 게 한 마리 껴줬으면 하는 생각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재밌는 낚시 하룻밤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이 얼지 않고 마릿수가 나오는 포인트. 그것만으로도 희망적인 낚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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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짠챙이가 아니야? 어휴, 여기 힘은
추위와 싸워야 하는 겨울 밤낚시. 하지만 추위를 잊게 해주는 월척의 힘. 사계절 모든 낚시를 사랑하는 박남수의 외바늘이 시작된다.
어렵다. 어, 뭐야 이거. 오, 힘써. 어우, 옆으로 쬐는데. 어우, 오, 이거 뭐야?
며칠 전 마릿수를 만났던 포인트. 선택의 폭이 좁은 시기인 만큼 다시 이 포인트를 찾았다. 아름다운 겨울 풍경과 마주하며 대편성에 집중하는 박남수. 낚시가 일상이 되어서일까? 세수하고 양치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대편성을 하는 것이 당연한 일처럼 여겨진다. 하지만 정성에 빠질 수 없다. 오늘도 정성을 다해 대편성을 이어간다.
아, 오늘 미끼는요, 어, 새우 그냥 한 가지를 하, 할 겁니다. 아, 한 며칠 전에 와서 해보니까 토종 터다 보니까 지렁이나 이런 거는 너무 짠 씨알이 붙고요. 아, 옥수수도 뭐 입질이 좀 뜸합니다. 그래서 새우가 가장 좋았었습니다. 그때 했을 때. 그래서 그냥 오늘은 제가 이제 검증이 됐었기 때문에 며칠 전에 와서 그냥 새우 한 가지로 오늘 그냥 승부를 볼 겁니다. 새우에 그냥 오늘 쭉쭉 올리는 입질 좀 몇 번 봤으면 좋겠네.
아는 포인트인 만큼 장점이 많다. 알아가면서 겪어야 하는 시행착오를 겪지 않아도 된다. 지난번 낚시에서 쌓아온 기록들을 토대로 오늘 낚시는 새우 미끼 하나로 사이즈를 선별하며 좀 더 큰 녀석을 노려본다.
야, 오늘 진짜 모처럼 만에 날 기가 막히네. 오늘 촬영 날짜 진짜 오늘 딱 맞춰주네 날씨가. 아. 이러다가도 또 해만 떨어지면 그냥 바로 그냥 냉기가 돌면서 얼어버려요, 떠는 물이.
밤에 얼음이 얼지 않아야 하는 것이 관건. 이렇게 대편성도 마무리가 되어간다.
아, 대편성은요 오늘 열두 대를 폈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짧은 데가 아, 삼십육 대, 가장 긴 데가 오십육 대까지 폈습니다. 음, 수심은 어, 얕은 곳이 한 일 미터 십 정도, 그 다음에 깊은 곳이 일 미터 한 칠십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이곳을 선정한 이유는 고뿌리를 좋아합니다, 제가. 그리고 지금 오늘 날이 상당히 좋은데 상당히 춥죠. 해만 떨어지면 바로 얼고 상당히 추워지죠. 그래서 좀 추운 시기이기 때문에, 저수온기이기 때문에 약간 깊은 곳을 선택했고, 어, 좌측골과 우측골에 고뿌리 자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뿌리 자리를 폈습니다. 그리고 낚싯대를 피다 보니까 그 바닥이, 제가 그 좋아하는 바닥이 그 지형이 있죠. 전체적으로 앞에는 한 일 미터 육십, 칠십 정도 나오는데 우측에가 우측 골로 가면서 턱이 있는데 올라타는 턱이 아니라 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딱 올라탑니다. 이렇게 일직선으로 딱 된 턱이 있어요. 그래서 우측에 제일 우측대를 딱 넣으니까 딱 올라타는 거죠, 그 턱이. 근데 그 수심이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갑자기 얕, 얕아져요. 올라탑니다. 갑자기 이렇게 탁 턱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뭐 어디 뭐 저수지고 댐이고 큰 고기를 잡았고 나서 어, 물이 빠졌을 때 그 바닥을 확인해 보면은 물골에서 바로 올라타는 자리, 턱 밑자리, 턱을 올라타는 자리, 가장 그런 곳에서 큰 고기가 나오고 좋은 조황을 항상 올렸었죠. 확인해 보면 바닥에. 그리고 턱도 올라타는 턱도 밑에, 턱 밑에 쪽에서는 한 삼십 퍼센트 조황, 올라타는 턱이 칠십 퍼센트 조황을 보입니다. 근데 올라타서도 많이 들어간 자리보다는 바로 올라탄 턱 자리, 초입 자리들, 그런 데에서 보면은 항상 큰 고기를 잡고 물 빠질 때 확인해 보면 큰 대형 사이즈들이라든가 조황이 좋은 자리는 바로 올라탄 각 턱 자리, 초입 자리, 그런 자리에서 항상 좋은 조황을 보였죠. 그래서 오, 육 대 하나는 멀리 턱 위에다 얹어 가지고 거기다 찔러 놓습니다. 그래서 그쪽이 기대가 되고요. 뭐 깊은 곳도 시기인 만큼 좋은 것들이 한번 나와줬으면 하고요. 그리고 뭐 여기 주말에도 많은 사람이 제가 며칠 전에 있을 때 왔었는데 대부분이 아홉 시까지더라고요. 마리수는 좀 받쳐주는데, 근데 가장 큰 분이 뭐 며칠 전에 잡았었다고 하더라고요. 삼십이까지는 나왔었다고 하더라고요. 하여간 뭐 한계가 거기지만 혹시 모르죠. 저는 뭐 또 제가 노는 고기는 큰 사이즈도 봤기 때문에 갑자기 저한테 뭐 좋은 사이즈도 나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번 최선을 다해서 재밌는 낚시 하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붕어낚시 포인트 선정 시 수초의 분포와 함께 고려해야 할 것이 바로 골과 턱이다. 붕어는 주로 주변보다 깊은 골에서 은신, 휴식, 이동을 하고 낮은 턱에서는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이러한 곳에서 좋은 조황을 올렸던 경험이 있는 박남수. 그것을 기반으로 오늘 낚시도 전략을 세운 만큼 기대를 해본다. 입질이 없는 사이 잠시 주위 풍경에 눈을 돌려본다. 고즈넉한 겨울 풍경은 시끄러운 마음의 소리들을 잠재운다. 자연은 어둠마저 손벌려 안아주는 듯 어둠이 서서히 스며든다. 모처럼 좋은 날씨 속 물낚시를 하는 시간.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기대가 되는 날이다. 기분이 좋으니 노래도 흥얼거리게 된다.
Love you more than I can say.
예상했듯 입질이 오기 시작했다. 본신으로 이어지는 입질이 될지 유심히 지켜본다. 좋은 타이밍을 기다리는 박남수. 바로 지금이다.
아유, 아, 감았다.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여기는 붕어가 크지도 않은 게, 어우, 어우, 짠챙이는 아니네. 자, 들어 올릴게요.
어, 자, 우측에 십 번대입니다. 아, 새우고요. 입질이 끌고 가네요, 옆으로요. 딱 보니까 받침대가 똑바로 돼 있었는데 옆으로 살짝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끌고 가네. 그래 딱 보니까 살짝 가더라고요. 그래서 챘더니 여기 뭐 왜 이렇게 힘이 좋은지 모르겠네요. 운전이 잘 안 됩니다. 그냥 옆에 때를 감아버리네요. 제 의지대로 운전이 안 돼요. 붕어가 크지도 않은 붕어들이 힘은 진짜 좋네. 요거는 우, 어, 우, 이거 우측에서 치면 세 번째죠. 우측에, 우측으로 쳐서 일 번, 이 번 두 대는 턱 위에 초입에 올려져 있는 거고, 요거는 턱 밑에 딱 넣는 데예요. 아, 요 턱 밑에 있는 우측에 턱 밑에서 나온 겁니다. 이거 저 우측 쪽에 주의 깊게 오늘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쪽에. 자, 사이즈는 뭐 한 이십, 한 칠? 이십, 한 칠, 팔 정도 돼 보이네요. 아유, 참, 이 차가운 물에서도 먹고 살겠다고 먹이 활동을 하네. 용감한 붕어. 용감하게 가라. 자, 자. <laughs> 물이 차가우니까 동작이 느려요. 상당히 느리죠. 그러니까 입질이 약할 수뿐이 없는 거야. 해만 떨어지면 그냥 급격히 냉기가 돌아버리네. 그 낮에도 그렇게 날이 좋았는데 오늘. 아,
해가 지면서 기온도 떨어지고 붕어들의 움직임도 둔화되고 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도 입질이 와서 기분 좋게 낚시를 이어간다. 다시 이어지는 입질. 우측턱 포인트에서 다시 입질이 온다. 역시 턱 포인트다. 이번에도 성공! 연이어 붕어가 나온다.
우측에 십 번대입니다. 턱 밑에 들어가 있는 거. 이것도 역시 새우고요. 요거는 수심이 일 미터 한 육십 정도 되죠. 그 다음 때부터 일 미터 한 이십, 십 요대로 딱 올라타는데 턱 밑에서는 또 나온 겁니다. 뭐 사이즈는 아유, 한 여덟 시 정도 되는데, 그 계속 고만고만한 게 나오죠. 요런 게 한 오 일 전에 와서 해, 할 때도 꾸준하게 나왔죠. 한 이십, 한 크면 한 칠, 팔 정도까지 나오는데 월척은 좀 귀하더라고요. 근데 어, 뭐 그, 안 나오다가도 월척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목표는 뭐 욕심이 과하지는 않습니다. 겨울철이라서 그냥 새우에 잔손맛 마릿수 많이 볼 수 있는 거. 겨울 낚시죠. 그게. 겨울에 큰 거 한 마리 노리면은 그냥 꽝이에요. 거의 대부분 쉽지 않죠. 겨울 낚시입니다. 그냥 겨울 낚시는 즐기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마릿수로. 또 이러다가 또 좋은 게 뭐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낚시라는 게. 그러니까 뭐 끝까지 하다 보면 좋은 결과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여간 자, 방생하겠습니다. 마릿수는 많이 나오네. 이런 거로 고만고만한 것들, 이런 것도 이제 자꾸 이런 것만 나오다 보면 지루해지는 건데. 이야, 잘 가라. 음. 물이 흙탕물기가 있으니까 붕어들이 보호색 돼가지고 허해요. 붕어들이. 이야.
깊어가는 밤, 입질은 꾸준히 오고 있다.
오늘은 입질이 어떻게 계속 다 끌고 가는 입질만 오네. 옆으로 쌀쌀 끌고 가네. 전부 다 입질들이. 입질은 꾸준하게 오는데 고만고만한 사이즈들만 나오네. 이제 좀 지루해지는데. 아, 월척이나 한 마리 꼈으면 좋겠는데. 음, 힘은 좋을 것 같은데 월척만 한 마리 나와도. 아, 턱걸이라도 한 마리 했으면 좋겠네, 월척. 음. 야, 진짜 입질 약하네. 물이 차가우니까.
수온이 낮다 보니 입질이 약하다. 즐기는 낚시를 해보자 했지만 역시 월척에 대한 갈망은 지울 수 없다. 이 겨울에 만나는 월척은 그 어느 때보다 값지다.
얼었다! 오, 뭐야 이거. 오, 힘써. 어우, 옆으로 쩌는데. 어우, 오, 이거 뭐야? 오, 사이즈 좀 되는데 이거? 호우, 힘 무지하게 좋네. 이야, 사이즈 대박이다, 대박. 어? 이야, 짱대에 나오는구나, 큰 게. 이야, 대박이다. 여기 이런 사이즈가 있었네. 어우, 이런 사이즈가 있었어. 이야, 어자, 아, 자, 자, 자. 자, 자, 십일 번 오육대입니다. 아, 열두 대 중에서 가장 긴 대죠. 미끼는 새우고요. 어, 지금 열두 대 중에서 열 대는 밑에 턱이죠. 수심이 한 일 미터 한 오십 정도 되고, 우측에 오육대하고 삼육대 두 대는 올라타는 둔턱이에요. 그래서 수심이 한 오십, 사십 정도 얕아지는데, 턱이 있길래 제가 이제 긴 대를 턱 위에다 올려 가지고 긴 대로 멀리 참 한 대 쳐놨었죠. 근데 이게 지금 한겨울에 아, 생각하지 않았던 사이즈 좋은 게 나왔습니다. 아, 기대도 안 했는데 이거 이 뭐 평상시 같으면 이렇게 큰 건 아니지만 한겨울에는 진짜 큰 거죠. 이 정도면. 기대도 안 했었는데 턱걸이 월척이나 어떻게 한 마리 끼워줬으면 했던 건데, 아, 힘도 무지막지합니다. 오륙대로 걸었는데 낚싯대를 황소가 끌고 가는 힘을 느낍니다. 거짓말 조금 못 해가지고. 이야, 좋다. 좋아. 참, 행운이네, 행운이야. 이거는 기대도 안 했었는데. 자, 너 운 좋은 줄 알아라 이마. 이 추운데 내가 기분 좋아서 너 살려준다. 잘 가라. 야, 나 스무스하다 그냥. 참, 살려준다니까 좋다고 가네. 물이 차가운데도.
월척과 마릿수를 만나며 보낸 겨울밤이 지나고 동이 터오기 시작한다. 다행히 물이 얼지 않아 좋은 손맛을 볼 수 있었다. 여러모로 고마운 곳이다.
일 번. 아이고, 날라오네.
아침, 또 한 수의 붕어가 나와준다.
자, 아침 인사하네.
아이고, 힘에, 몸에다 힘을 바짝 주네 그냥. 좌측에 일 번 삼육대입니다. 아, 미끼는 새우고요. 어, 새벽에 갈아줬던 새우죠. 뭐 붕어는 뭐 한 이십오, 한 삼 정도 돼, 돼 보입니다. 물이 약간 흙탕물기가 있죠. 뽀얀데 그래서 그런지 붕어가 좀 하얗죠. 보호색을 떼가지고. 자, 얼른 추우니까 방생하겠습니다. 붕어가 하얗네. 여기 붕어가 좀 머리가 크네. 머리가 좀 커, 붕어가. 토종토다운 사이즈네, 요거 사이즈는.
겨울 아침 풍경이 눈부시게 아름답다.
자, 저 구름 사이로 또 빨갛게 물드네, 저 구름이. 밑에 해가 올라오면서 그냥 부딪혀 가지고 여기가 물드는 거죠 또. 야, 저 그림 저 예술이다, 예술이야. 붕어를 갖다가 사자 중후반이나 또 한 마리 더 잡아놨으면 또 저 보이는 시각이 또 더 틀려졌을 텐데. 더 멋있고 더 이쁘고. 귀는 시려운데 그림은 멋있다.
남은 시간까지 최선을 다해본다. 그 사이 다시 입질이 이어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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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짠챙이가 아니야? 어이구, 여기 힘은, 아이고 짠챙이네. 힘은 야, 살짝 소리 나네. 꾹꾹 낚싯대에서. 힘은 진짜 좋은 데네 여기. 크지도 않은데. 야, 아니구나. 아주 짠챙이는 아니네. 어, 이거 봐. 이런 게 입질을 그렇게 했어. 우와, 짠챙이가 아니야. 야, 짠챙이가 아니네. 어, 붕어 이쁘다. 겨울붕어. 토종터에서 짠챙이는 아닌데 이 정도면 짠챙이라고 하면 욕 먹을 텐데. 거만 떤다고. 자, 좌측에 오 번대입니다. 사사대. 요것도 아침에 새우를 한번, 새벽에 한번 새우를 갈아준 거죠. 입질이 요거는 무지하게 약했습니다. 그냥 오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그거 살 올리면서 올리면서 살짝 옆으로 끌다가 내리면서 살짝 끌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근데 딱 보니까 느낌이 올리면 챌라고 그랬는데 먹은 것 같아요. 먹고, 먹고, 먹은 것 같아요, 이미. 그래서 한 오 밀리미터 살짝 올라오는 거 챘더니 짠챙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어휴, 의외로 힘세네. 여기 진짜 힘은 좋습니다, 이 저수지가. 야, 짠챙인 줄 알았더니 순간적으로 낚싯대가 꾹꾹 이렇게 나더라고요. 보니까 이거 뭐 한 이십, 한 뭐 칠 대, 칠, 칠, 팔 정도 되겠습니다. 야, 뭐 빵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뭐 겨울에 이 정도면 그래도 만족해야죠. 좋습니다. 아주 그냥 추위에 귀가 시렵고 발이 시려운데 멋있는 그림과 함께 이쁜 붕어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자, 행복하게 살아라. 너도 행복해라. 어휴. 해가 딱 뜨니까 냉기가 싹 없어지네.
한겨울의 월척과 마릿수를 동시에 누린 시간. 좋은 포인트 선택과 포인트에 대한 완벽한 이해로 좋은 결과물을 만난 시간이었다.
아, 오늘 촬영은 여기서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시기가 안 좋아서 크, 크게 기, 기대는 안 했죠. 그냥 목표치 크기보다 상당히 큰 게 나왔고, 이곳에 그동안에 나왔던, 요 근래에 나왔던 것 중에서 최대어입니다. 삼십, 삼십사가. 아, 좋은 것까지 기대도 안 했던 거 큰 것까지 잡고, 뭐 마리수도 뭐 만족할 만큼 잡았고요. 어, 오래간만에 그 뭐 마음에 딱 넣는 낚시를 한 것 같고, 재밌는 낚시를 하룻밤 즐겼습니다. 겨울 낚시. 그리고 또 날씨까지 도와주고요. 음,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거죠. 이제 뭐 선택의 폭이 좁아지고, 그래서 다음에는 뭐 수로고 어디고 장소를 안 따지고, 이 시기에는 장소를 안 따지고 하여간 뭐 그 지루하지 않은 방송을 만들 수 있게 고기가 나올 수 있는 확률 높은 곳을 장소 안 따지고 어 그런 곳을 이제 선정을 해서 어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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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짜챙이가 아니야? 어이구, 여기 힘은 어렵다. 오, 뭐야 이거. 오, 힘써. 어우, 어우, 이런 사이즈가 있었어. 이야, 어자, 좋다. 좋아. 참, 행운이네, 행운이야. 이거는 기대도 안 했었는데.